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일 호선 명학역과 사 호선 범계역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요. 안양과 평촌 생활권 모두 접근이 용이하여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안양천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요. 다양한 공원이 인근에 있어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에 좋습니다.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 가치 또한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. 지티엑스 씨 노선 금정역, 월곡 판교선, 동탄 인덕원선 등의 교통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교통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. 또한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를 복합체육센터와 지식산업 클러스터로 개발하는 행정 업무 복합타운이 계획되어 있어 지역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양수자인 아파텔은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주거 공간에 필요한 가전 및 가구를 공급자가 직접 비치하는 방식인데요. 입주자들의 별도의 가전이나 가구 구매에 대한 부담 없이 즉시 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입지와 자연 환경, 그리고 미래 발전 가능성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투자처이자 쾌적한 생활 공간, 그리고 현대적인 주거 공간으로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.